이게 내 얼짱 각도예요. 아는 사람들만 알죠. 아, 이렇게 하면 이, 이렇게 하면 너무 어색해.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어색해서 핸드폰 시점, 전지적 핸드폰 시점. 그 아이디어가 모두의 아이디어예요. <clears throat> 님들 어디 가서 아이디어 얘기할 때 내가 아주 좋은 팁 하나 알려줄게요. 님이 예를 들어서 뭐 다섯 명이서 만나서 하는 회의가 있어요. 근데 그 다섯 명이 있는 자리에 님이 가서 어떤 아이디어가 나오잖아요. 그건 님의 아이디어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. 그건 다섯 명이 그날 만나서 생긴 그 시너지와 그 분위기 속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님의 지분율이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, 그 뮤비 아이디어 콘티도 저희 셋이 있는 자리에서 다 같이 얘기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구 입에서 먼저 시작돼서 나왔든지 그 밈 같은 거 얘기하다가 나왔어요. 밈. 밈 같은 거를 막 그 택견, 도끼 이런 거 얘기하고 이런 거 하다가 패러디로 방향이 가다 그렇게 된 거였는데 <clears throat> 오케이. <laughs> 그냥 저의, 저의 해석은 이래요. 그냥 그 뮤직비디오가 친구로서 많은 걸 같이 하잖아요. 그리고 끝에 같이 인사하고 나가잖아요. 그냥 그 자체예요. 그냥 그, 그렇게 두루뭉술하게 던져놨을 때 보고 듣는 사람이 각자 자기에 맞는 해석을 가져갈 수 있게 그냥 흥미로운 장면들로 채우자. 우리가 친구라는 것만 유지해 줄 수 있는 그 포맷 안에서 뜨뜨뜨뜨뜨뜨뜨 같이 싸우고 뭐 하고 뭐 하고 서로 감독이 돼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때 그 비트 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그 비트들 중에 하나였나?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후보곡이 많았었으니까. 고삼 파이팅.
음, 이야, 이야. 연기, 연기 마음에 들었어요? <clears throat> 여기 노래 크게 부르면 안 되는 데라. 근데 내 손등 사이를 빠져나갈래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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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yeah. 어, 비제이 형님 안녕하세요. 봄 분위기 나는 노래 사실 더 생각해놓은 거 있긴 있는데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완성돼서. 제목이 봄봄일 것 같은데 봄봄. I can see you 봄봄. 음, 이렇게 하나씩 해볼게요. 만들어 가면서. 우리, 우리 집, 우리 집 추르 고양이 많아. 우리 집 추르 고양이 많아. 우리 집 추르 고양이 좋아해. 우리 집 추르 고양이 좋아해. Can you say ni hao to Chinese man? Ni hao, ni hao. 우리 집, 우리 집 좋아해 고양이 추르. 좋아해 우리 집 고양이 추르. 좋아해 우리 집 고양이 추르. 프렌즈로 삼행시 이제 못하겠어요. 저번에 이틀 전인가 라방 켜서 했다가 망했어요. 릴보 형이랑. 아 맞다, 님들 빗길 진짜 조심하세요. 비, 비랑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예요? 저 머리 깔끔하게 싹 이렇게 찝은 다음에 나와서 작업실에 왔더니 막 진짜 이렇게 다 산발돼 있어가지고 산전수전을 다 겪은. 감독님 안녕하세요. 즈야호. 언티 형 안녕하세요. 코끼리였으면 해 우리들. 음, 커피 왔다.
저 커피 좀 받고 올게요, 커피. <laughs> 손등 사이 빠져나간 레이저입니다. <laughs> 모자 요거 때문에 제대로 못 써서. 어, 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이 라이브가 만남의 장이 된 것 같은 느낌. <laughs> 언티 형이랑 라방이요? <laughs> 언티 형 이제 괜찮으세요? 피부, 피부 좋아지고 있었는데 다시 안 좋아졌어요. 그, 막 너무 그거 해가지고. 맨날 밤새고 막 이래가지고. 언티 형이랑 처음 하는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<laughs>
코끼리. 안녕.
안녕하세요. 작업 중이신가 보네요.
네, 지금 저 여기 작업 중인데 여기 지금 사실 작업이라기보다는 이번에 릴보이랑 원슈타인이 같이 발매한 그 프렌즈라는 노래 엠알을 만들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엠알. <laughs> 고생하십니다.
그래서 물어볼 게, 물어볼 게 있어요.
네네네.
그 앞에 포 카운트를 <laughs>
<laughs>
코끼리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
어, 어, 좋습니다.
아, 예. 그 들어가는데 그 앞에 그 건반 나오, 건반만 나오는 부분에 그 해지 계속 있으면 좋을까요?
네. 네.
아니면 없애도 좋을까요?
아, 저 그거, <clears throat> 핵, 그, 핵 있는 거 오케이라고 돕시 형한테 얘기했었습니다.
아, 오케이. 지금 다 보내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해?
저 방금 막 작업실 들어왔어요. 일어나서 밥 먹고. 어제 여섯 시까지 혼자 산책했었거든요.
오, 여섯 시까지 혼자, 아침 여섯 시까지 혼자 산책을 했어?
그래서 늦게 잤어요. 네, 아침, 아침. 네. 네. 아, 몇 시간을 한 건 아니고. <laughs>
아, 그래. 그래. 아, 피제이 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예. 아, 아무튼 그 꽃길이었으면 합니다.
감사합니다, 형.
<laughs>
저도, 저도 형이 꽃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러지 마. 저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
네, 형, 고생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어, 소코도모님, 안녕하세요. 처음 인사드립니다. 먼저 먹어도 돼. 응, 커피 먼저 먹어. 이상하게 항상 그런 게 있거든요. 언, 언티 형이랑 되게 작업 이렇게 재밌게 한 다음에 헤어지는 인사할 때 저 특유의 그 말투와 분위기를 <laughs> 보고 다시 첫 만남인 것처럼 돌아가 버려서 언티 형이 항상 그러지 마, 그러지 마 이러고. 제가 다음에 언티 형 작업실 갈 때 상일 형님께 드릴 그 프로툴스 레고 꼭 가져가겠습니다. 챙겨놨는데 저번에 까먹어서. 집게핀 이거 동생 미용실에 그 미용하신 선생님이 주셨어요. 그 어떤 상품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날 마침 찝어보고 싶었는데 갖고 계시던 게 있어가지고 주실 수 있는 거여가지고 주셔서. <laughs> 읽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상현 형님. 아, 근데 진짜로 그 원슈타인 그 부드러운 니삭스 이렇게 상품 붙여가지고 파는 거 있더라고, 양말. 그거 제가 이따 캡처해서 받은 거 있는데 그거 제가 올릴게요. 웃겨요, 뭔가. 사천사백 원이었나? <laughs> Knee socks 브랜드 사실 모릅니다. <laughs> Knee socks에 대한 많은 말을 할수록 그 보- 곡이 갖고 있는 환상을 해치기 때문에 knee socks에 대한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니, knee socks 그 곡에 원래 진짜 비하인드도 있는데 그거 말하면은 곡의 무드를 해친다고 원티 형이 말하지 말랬거든요. <laughs> 그 knee socks가 어디서 기원한 knee socks인지. <laughs> 자, 잘 어울릴 거예요. 타일러 같은 사람들 긴 양말 신는 거 보면은 <laughs> 그냥, 그냥 이제 적외선 카메라 나온 지 좀 됐으니까 그냥 말할까요? Knee socks 그 가사 어쩌다가 쓴 거인지. 성시경님. <laughs> 아, <laughs> 어, <laughs> 그거요? 그냥, 그냥 흐, 흘려 들어주세요. 빠, 빠르게 말할게요. 그냥 제가 추운 날에 엄청 긴 등산 양말 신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길래 그래서 쓴 거예요. <laughs> 그냥 제가, 제가 긴 발목 양말, 등산 양말을 신은 그 모습을 보고 쓴 거였어요. <laughs> 와, 이 긴 양말 짱이잖아? <laughs> 이러고서 긴 양말 신어본 적이 없었는데 처음 신어봐서 너무 따뜻해가지고. <laughs> <laughs> 그겁니다. <laughs> 맞아. 그러니까 나의 소프트한 knee socks였어, 원래. <laughs> 근데 그거는 너무 말이 이상하잖아. 나의 소프트한 knee socks. <laughs> 진짜 딱 그 릴, 릴보이 형이 나 패러디할 때 자기 knee socks 자랑하는 그 제스처 그거에 딱 맞는. 아, 근데 물론 내용은 너의 knee socks에 맞게 쓴 거예요. 내용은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를 섞어서 그렇게 잘 쓴 건데 이미 수습하기에 늦었어. <laughs> 근데 아무튼 Friends랑 레예예예이절 이거 다 잘 계속 재밌게 즐겨주시고요. 저는 커피가 지금 매우 녹고 있기 때문에, 커피는 지금 저의 하루의 전부이기 때문에 커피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. 빗길 조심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 그리고 저 어제 너구리 봤어요. 너구리 봐서 강아지처럼 이렇게 했는데 저 쳐다보고 서 있다가 갑자기 지나가서 되게 신기했어요. Bye. Bye. 빗길이었으면 해 우리들 새로운 시작이. <clears throat> 고생하세요.